다양한 재료의 녹즙이 웰빙 식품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오늘은 다양한 녹즙의 재료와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녹황색 채소 중 베타카로틴이 가장 많은 케일은 뼈 건강에 좋고 엽록소와 철분이 풍부해 조혈작용을 도와주며 항산화 기능이 있어 흡연자에게 특히 좋습니다. 다이어트 중이라면 양배추가 좋은데요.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로 인한 변비를 개선시켜줍니다. 또한 흡연과 음주 등으로 간 건강이 걱정된다면 명일엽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. 명일엽에 들어있는 게르마늄 성분은 피를 맑게 하고 간 기능을 촉진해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. 그리고 녹즙은 착즙 직후부터 성분 변화가 일어나므로 시중에 판매되는 녹즙을 선택할 때에는 착즙일과 유통기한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
네, 그 밖에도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석류도 피부 미용이나 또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아주 좋은데요. 특히 껍질과 씨를 같이 드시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. 다음 주가 되면 초에는 잠깐 맑으면서